안녕하세요. 젠틀영상 송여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대포항에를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김 대표님이 저희 속초에서 이렇게 만난 구독자님이신데 오늘 보트를 타고 바닷가에 가서 피문어를 잡아갖고 왔대요. 그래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피문어 잡고, 그래서 오늘 이거 해먹자 그래서 연락이 와서 지금 바닷가를 나왔는데, 아유, 어쨌든 오늘 또 물회도 먹고 피문어 잡아서 백숙도 먹고 그래 되니까, 그러기 전에 제가 대표님한테 도움을 많이 받은 게 뭐냐면요, 이 찌를 대표님한테 선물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이거 사용법, 어저께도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막히는 게 있어서 제가 대표님한테 물어봤더니 대표님은 그렇게 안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이거를 자세한 설명을 한번 해달라고 그럴 거예요. 대표님, 일로 와보세요. <laughs>
얼굴이 나와야 돼?
나, 나, 나오는 거 싫어?
아니, 저는 이쪽에 앉을게요.
응, 그래. 대표님, 어저께 내가 이거를 해서 던졌더니 여기다가 도래를 했잖아.
네.
도래를 하니까 이게 이걸 먼저 떨어지고 밑밥이 안 떨어지니까 입질이 더뎠잖아.
네.
그래서 이건 어떤 원인인가, 아, 서, 설 원리인가.
아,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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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인이 뭔가.
응, 응.
그러니까 이제 잡고기는 뭐 크게 사람들이 잘 몰라요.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대상어종 낚시를 하다 보면은 특히 이제 뭐 바닷고기냐 뜬고기냐 이제 뭐 감성돔이냐 감성돔이냐 아니면 이제 뱅에돔이냐 보통 이제 그렇게 나눠지거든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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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보통 생활 낚시는 거의 좀 뱅에돔 낚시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그 그때 이 도래가 여기 달렸음으로써 이 채비 자체가 이게 지금 요렇게 캐스팅하면
응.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서 떨어지면서 얘가 떨어지고 조수고무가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되면서 찌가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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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이렇게 되죠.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 도래가 있으면은 중간이 이렇게 V자가 돼요.
어, 어, 그렇지.
이렇게 중간이.
예, 예.
그러면은 요거 하나가 채비가 되게 부드, 그러니까 전달이 되게 더디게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이미 꺾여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입질이 조금 당겨도 이미 펴지는 거에 이게 직선으로 펴지려면은 이게 직선으로 펴져 있을 때는 조금만 당겨도 얘가 전달이 바로 오는데 여기가 무거워서 중간이 꺾여 있으면 조금 당기면은 전달이 아직 안 되는 거지.
예, 예, 예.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런 원리죠.
응, 응,
그런 원리고, 중간에 뭐가 이제 들어가 버리면은 채비가 자연스럽지 못하니까 고기가 경계심이 엄청 세지는 것도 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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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제일 뭐 일단 고등어, <clears throat> 고등어도 고등어인데 중요한 거는 뭐 뱅에돔 낚시까지 이제 하신다 그러면은 이거는 다 되니까요.
응.
그냥 낚시가.
어,
제가 뭐, 뭐 생활 낚시, 뱅에돔 낚시 이걸로 감성돔도 잡잖아요.
아, 아, 응, 응, 응,
낙산에서 엄청 많이 잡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게 없어요. 이게 단점은 이게 전유동이다 보니까 불리한 건 있죠.
응,
채비가 빨리 바닥으로 빨리 내리지는 못해요.
응, 응, 천천히.
예, 천천히 내리는 장점이기 때문에 빨리 내리지는 못하는 게 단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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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오히려 잡어가 많아서 잡어충을 뚫을 때는 좀 불리할 수가 있죠.
어, 그렇죠.
그거는 컨트롤을 하셔야 돼, 본인이.
어, 밑, 밑밥을 어, 앞에 치고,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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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로 하고.
밑밥을 앞에다 치고 채비를 뒤에서 끌고 오시던지 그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컨트롤 하시면 되고,
그럼 조수지를 보면서 확인을 해야 되나?
조수고무는 일단은 예민한 입질을 얘가 가장 제일 먼저 얘가 표현을 해주니까.
응, 응,
조수고무가 채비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던져서 나, <clears throat> 채비가,
응.
채비가 이제 날라오면 이렇게 날라오잖아요.
딱 던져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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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면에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조수고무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방향이 옆으로 가거나 밑으로 요렇게 떨어지던 게 <clears throat> 속도가 요렇게 떨어지던 게 이, 이 속도로 원래 조수고무가 내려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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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어, 어,
근데 이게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건 입질이에요. 예, 근데 찌에는 표현을 아직까지는 안 와. 왜냐면은 채비 정렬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채비 정렬이 되면은 찌의 표현이 오는데, 채비 정렬이 오기 전에 이미 먼저 가져가는 거는 얘밖에 파악을 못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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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만들게 된 이유가 왜 만들었냐면은, 구멍찌는 제로찌, 제로 알파, 투제로, 뭐 쓰리제로 많잖아요.
음, 음,
근데 구멍찌도 장점이 많고 막대찌도 장점이 많아요.
음,
근데 막대찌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구멍찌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성향이. 근데 항상 궁금했던 게 <clears throat> 왜 막대찌는 왜 제로찌가 없을까?
음,
그렇게 해서 찾다 보니까 일본의 찌리겐에서 제로찌를 몇 개가 있어요.
음,
찌리겐 거.
음, 음,
찌리겐 거만 몇 개 있고 국내는 거의 제로찌 생산을 안 해.
음, 음,
막대찌에는. 근데 이게 제로찌를 만드는 게 조금, 이게 제가 만약에 이거를 오동나무로 깎았다고 하면은 안 맞겠죠.
음, 음,
이걸 제가 일정하게 만들 수가 없어.
어, 어, 어,
이걸 내가 오동하, 오동나무로 하면. 근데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았고, 내구성도 좋고 시인성도 좋고 캐스팅도 잘 날아가고 입질도 괜찮고 해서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써보니까 구멍찌보다 훨씬 여기 생활낚시에서는 정말 이거 가지고 고기 못 잡았다고 하는 사람 있으면 솔직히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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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예, 어, 어.
제가 왜 못 잡는지 좀 구경 좀 해보게. 네.
예. 그러니까 어저께 내가 가- 감도가 어저께 그 도래를 묶어가지고 삼회 때 내가 굉장히 더뎠거든.
음.
그래서 그 순간에 잡으면서도 아, 왜 이렇게 입질이 이- 이럴까 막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나도 고심을 많이 했는데 어저께 오셔가지고 도래를 바꾸니까 이거는 찌를 안 바라봐도 찌를 안 바라봐도 던져놓은 벌써 이, 이 대에서 벌써 감각이 오니까 쉽더라 이거죠.
그죠. 이게 제가 더 예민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그러면은 내구성이 떨어져요.
어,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음,
이게 바다찌를 제작하시는 분들이 민물찌하고 틀려서 내구성을 무시하고 만들 수가 없어요.
음,
이 그 구멍찌도 방파제 테트라에 막 여러 번 두드려 맞아도 페인트가 벗겨지지 않는 그게 기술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구성이 떨어지면 아무리 좋은 찌라도 그거는 뭐 찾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음, 음, 음.
아마 많지 않으니까. 근데 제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알겠지만 잘 안 망가져요, 이 찌가.
네. 어, 안 망가져. 어, 어.
예, 잘 안 망가져, 진짜로. 막대찌의 단점이 또 잘 망가진다거든요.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들으셨어요? 이렇게 연구를 어떻게 하셨어?
<laughs> 예.
밑에는 어떻게 하고?
아, 저는 원래 민물찌를 제가 만들어 쓰던 사람인데, 민물찌는 제가 이제 오동나무나 갈대나 뭐 여러 가지 뭐 부들이나 뭐 이런 걸로 다 제가 만들었어요.
어, 예, 음, 어,
근데 이제 바다에서 그걸로 처음에 썼는데 엄청 예민한데 단점이 있더라고.
어, 아,
맞았다 하면 뒤로 날라와서 맞았다 하면 그냥 아웃이에요. 그 찌는 버려야 돼.
음, 음,
물이, 물이 먹어요. 이 겉으로 보기에는 뭐 이게 손상이 안 간 것 같이 보여도 물이 먹어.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이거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겉에 코팅을 씌운 거잖아요.
아, 그게, 아, 어,
이걸 원래 안 씌워도 돼요. 이게 오히려 중량을 차지하거든요, 이 무게가.
어, 그렇죠.
근데 제가 이거를 불필요하게 씌운 이유가 있어요, 다.
어,
이거를 벗겨내면 더 예민해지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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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반발력이 되게 좋아져요, 찌가. 근데도 제가 넣었잖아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이거 껴도. 그래서 저는 그 요번 시즌에 이제 고등어 큰 게 나오면 고등어부터 뭐 진짜 뭐 여러 가지 뭐 이걸로도 진짜 삼치도 잡았고, 찌낚시로 삼치도 잡았고, 고등어, 삼치 이걸로 학꽁치 대사열이 그때도 제일 많이 잡았고, 이면수도 제일 많이 잡았고.
어, 음, 음,
하여튼 이, 이 찌는 써보시면 되게 그냥 괜찮아요?
음, 예, 그러면 대표님 내가 만약 이거를 대락 말고 좀 멀리 캐스팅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릴에다가 하면 사 미터 이런 사 미터 정도에다가 이거를 해가지고 해도 돼, 안 돼요?
재밌어요, 지금. 음. 아니죠.
사 미터.
그게 아니라 릴도 똑같아요.
응, 응.
그냥 이것만 찌만 뺏겨서 거기다 그냥 걸면 돼요.
어, 거기다가, 음, 음.
예. 그러면 끝이에요.
어, 어, 면서 말 것도 없이.
뭐 면사 멜 것도 없이. 근데 이제 릴로 캐스팅을 하면 찌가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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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제 바늘이 앞에 나고 조수고무 가고 찌가 이렇게 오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정렬될 때까지 줄을 많이 주셔야 돼.
응. 아, 아, 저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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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수풀을 닫지 말고 좀 많이 주셔야 된다고. 예. 그게 이제 이게 좀 뱅에돔이, 뱅에돔 낚시를 해보면 알거든요. 근데 뱅에돔이 조그만 거는 그냥 막 철 모르고 막 물잖아요.
네, 응,
그냥 뭐, 뭐, 뭐 고추찌로 해도 물고 다 물죠. 근데 큰 뱅에돔은 약아가지고 부자연스러우면 잘 안 먹어요.
응, 응, 응,
미끼가 밑밥하고 따로 놀면 잘 안 먹어, 걔가.
응, 어, 어,
예, 그래서 그만큼 예민해서 밑밥 치고 캐스팅 해가지고 이 떨어지는 속도도 밑밥하고 속도 같이 맞춰줘서 떨어뜨려야 확확 가져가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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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예, 그래서, 그래서 반유동을 쓰면 어려운 거예요. 반유동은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그건 감성돔 할 때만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 찌 갖고는 뭐 뱅에돔이나 감성돔이나 다 커버할 수 있겠네.
예, 나중에 뱅에돔 그 저 여기 있잖아요. 한번 잡아보시라니까요.
응, 응, 음,
제가 그 포인트. 아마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이게 막대찌가 뭐라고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써보면 다른 찌를 잘 안 쓰게 돼.
<laughs> 예, 어,
<clears throat> 이게 또 멀리 쳐도 더 잘 보여요, 구멍찌보다.
음, 음,
사람들이 구멍찌가 시인성이 좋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한번 옆에서 같이 던져보세요. 막대찌랑. 누가 더 잘 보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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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 구멍찌는 테트라나 높은 데서 잘 보이는 거지 이런 데서는 잘 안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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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리가 한 삼십 미터 이상 넘어가면 잘 보이지도 않아.
음.
음.
그 막대찌의 유리한 점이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이런 데서 하면은 잘 보이고,
원래 막대찌는 장타용이잖아요.
음,
막대찌가 원래 시인성이 좋고 캐스팅이 좀 어떤 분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음, 음,
구멍찌보다. 뭐 막 이게 막 희한하게 막 돌면서 날아간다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거는 이제 이거를 봉돌을 설계를 할 때 조금 봉돌이 이 밸런스가 조금 안 맞으면은 좀 이상하게 날아가긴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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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아마 일자로 잘 날아가면 정상인 거예요.
응, 응.
예.
아니, 그래서 어저께 해보니까 확실히 틀리더라고. 딱, 딱, 딱 던지니까 일자로 딱 됐으니까 조금 있으면 벌써 대박 감이 딱 와.
그리고 고등어 나중에 시즌 때 고등어 낚시 하실 때 최대한 멀리 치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응, 응. 예, 예. 그래요.
이게 제가 해보니까 여기서 그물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예.
근데 그물 낚시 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장타거든요.
예, 예.
그럼 일반 찌낚시 하시는 분들보다 사거리, 비거리가 더 넓, 높아요. 그런 분들이.
어, 예, 예.
그물 낚시 하시는 분들이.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물이 동조가 잘 돼요.
어,
밑밥이 탁 떨어지면서 깨지면서 그 찌 위치에 동조가 잘 돼. 사람이 밑밥을 잘 못 치면 동조를 못 시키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물 낚시의 장점이 동조를 잘 시키는 건데, 그러면은 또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고기가 잘 안 나와.
아, 아.
그물 낚시들이 워낙 멀리 치니까.
음.
근데 이제 찌낚시 이거 가지고 멀리 캐스팅 하셔서 밑밥 한번 한 주걱 딱 해서 해보세요.
예, 예, 예. 그래요, 네. 어.
진짜 기가 막혀요.
네. 기가 막혀요.
네, 정말로.
<laughs> 기가 막힐 것 같아요.
네, 이게, 이게 없어지는 그 맛이, 네, 끝내줘요, 진짜로.
그러지 않아도. 예. 진짜요.
그럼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 이제 여기 릴에다가 이제 요거 조금만 찌만 이제 바꿔서 끼면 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릴을 요거는 지금 이제 구멍찌로 체결을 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거 다 빼버려야지, 이제.
요거 빼시고 요렇게 똑같이 이제, 예, 조수지 있어야 되고, 요거 요렇게 똑같이 이게 막대찌 홀더를 다시면 찌만 빼셔서 그냥 다시면 돼요.
예. 어, 조수지는 달아놔야지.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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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그러면은 뭐 제일 간단하죠.
응, 응.
그리고 이게 막대찌 장점이 또 하나 있잖아. 구멍찌는 찌를 바꾸려면 모든 채비를 다 빼야 되는데 얘는 요거만 끌러가지고 바꿔주면 되니까, 예, 그런 또 장점이 있어요.
그렇지. 다 빼, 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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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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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구멍, 요 또 막대찌가 또 약점도 있어요.
어,
감성돔 낚시할 때 같은 경우에 어, 조금 저는 조금 성격이 좀 특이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그 왜, 왜 막대찌는 제로찌가 없을까라고 제가 되게 궁금했었어요, 항상.
응,
근데 막대찌를 쓰는 사람들이 또 인기가 많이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 막대찌가 제로찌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라고 했는데 없으니까 제가 만든 거거든요.
응, 응,
그런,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네.
궁금한 거 못 참고
아니요. 그러면 이거 이제, 이거 찌 만드는 건 굉장히 시간 소요가 많아요?
저는 금방 만들죠.
금방 만들어요.
음.
어. 그럼 대표님 다음에 이거는 대나게 하나 끼워놓고 하나 여기다 끼워놓게 하나만 더 해주세요.
네, 네, 네.
부탁드릴게요. 네.
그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궁금한 건 없고 이제 어저께 대- 저기 대표님이 이제 보트 타고 가서 태준이하고 태훈이하고 와이프하고 가서 피문어 잡아갖고 와가지고 오늘 또 피문어 닭, 닭 뭐지?
음.
백숙인가? 닭 백숙해서 어, 어, 닭 백숙해서 같이 먹을 겁니다.
피문어, 피문어 닭 백숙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여튼 즐거운 저녁 식사도 될 것 같고 한번 저도 이제 여기 대표님한테 배운 대로
요거를 좀 한번 좀 잘 써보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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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큰 고등어가 나와야 참 진짜 재밌는데.
그렇지.
아까도 지금 여기 멸치대 이렇게 튀더라고요.
경험을 해볼 때. 응.
방송하는데. 멸치대가.
응.
제가 어저께
그러면 대표님 이거, 이거 가지고도 삼치도 잡을 수 있나?
제가 잡았어요. 수산에서.
어, 이거 가지고?
고등어 잡다가. 예.
어.
근데 이게 올리질 못해서 테트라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테트라에 올려놨는데 이렇게 털고 가더라고요.
어. 터졌어? <laughs> 어.
그때 뜰채를 안 가져가가지고.
어.
<clears throat> 근데 삼치는 루어로 잡는 게 맞죠.
네, 다. <laughs> 그렇지.
예. 자꾸 끊어서 고등어 잡다 보면 얘를 끊어요, 줄을.
어. 어.
고등어 잡다 보면. 그래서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볼게요.
예. 예.
네, 수고하셨어요.
네.